자, 안녕하세요. 이준우 클라스 티비의 이준우고요. 오늘 할 것은 쇼번 노 액션, 번역하자면 고양이 마리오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이 빡치는 게임을 해볼 거거든요. 하지만 저는 빡을 안 치고 할 수가 있습니다요. 아, 야, 아니, 아우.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런 건가? 그냥 이거 마리오 아닌가? 어, 밟아. 어, 뭐야? 이거 왜 안 먹어줘? 아니, 이거 못 먹게 하네? 아니, 이거 이렇게. 버섯 신어 먹자.
까꿍.
뭐야? 아니, 여기 왜 코인을 막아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왜 저기다 물개가 있어? 호이. 예, 저 물개, 물개. 물개 완전 쌉트롤이야. 들어가 볼게요. 뭐야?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어디까지 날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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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라보내? 아니, 마이너스 투인데? 아니, 목숨이? 예, 아무것도 안 남네. 어이? 버섯. 뭐야? 왜 안 커져? 아, 진짜. 아, 조작감이 이상해. 오, 아, 어, 깜짝아. 어, 씨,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 어? 체크포인트인가? 뭐지, 이게? 오이. 오이, 아, 왜? 뭐야? 잠깐만. 야! 야! 뭐야! 아, 나 진짜. 어이. 아, 얘네들 굳이 안 밟아도 될 것 같고요. 네.
안녕하세요.
뭐야? 아니, 아니, 왜? 아니, 구름이 왜 나 죽냐고. 아. 어, 어이, 아! 아니, 왜? 어, 야, 야, 야. 밟아. 어이. 오이, 아, 왜 시끄럽다. 어! 야, 드디어 깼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 이건 애초에 깰 수가 없잖아, 이러면은. 어. 단무지! 호이! 오! 오! 다? 오? 야, 드디어! 드디어. 어, 수상한데? 잠깐만 있어봐. 스테이지 원. We are 어쩌고저쩌고. 아, 어쨌든 한번 다음 스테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뭐야? 야! 오, 이거 뭐야? 어, 야. 이 설마. 야.
아, 진짜, 아니. 물개 파이프에서 물개 꼭 나온다.
안녕하세요.
내 저럴 줄 알았어. 들어가자. 어, 드디어 이 스테이지. 아니, 시작부터 이게. 아, 오, 버섯이다! 버섯이다! 아, 어. 야, 가면서 다 부서지네, 아주 그냥, 아우. 어이? 어. 허, 씨. 야, 잠깐만. 어? 야! 오, 히든 스테이지! 꿀인데, 완전?
안녕하세요.
아니, 구름이 왜? 어이, 어, 어, 씨. 너 뭐야? 너 죽어. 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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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고양이 뭐야? 아! 있어. 어, 저 어디? 어, 어, 죽을 뻔했어. 또 나와? 안 나온다. 오예예예예. 다시 들어가. 오예예예, 뭐야? 안 나와? 다행이다. 체크포인트 드디어. 응. 이, 어, 뭐야? 아이, 저거 진짜. 야야야야야, 잠깐만. 어이어이어이. 아, 드디어 이게 나야. 어? 야! 오야야야야야야야. 잠만. 아, 저걸 어떡하냐? 기다려봐. 어! 버섯! 버섯 쟤도 먹으면 커져. 아, 저게 맞아, 그래. 이게 나야. 먹어봐, 안 먹어봐. 심수로 안 먹을래. 응. 아, 야! 아, 잠깐만, 맞아? 어, 예, 예, 예. 어, 넘었어, 넘었어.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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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역시. 야! 아니, 다 왔는데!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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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점프! 됐어? 됐나? 드디어! 어이? 뭐야, 씨, 깜짝아. 어, 씨, 깜짝아, 너 뭐야? 어이, 뭐야? 어, 야, 야, 뭐야? 아, 아!
안녕하세요.
어이? 밟아? 어, 밟아진다! 어? 야, 어떻게 깼냐? 야, 어떻게, 야, 어떻게 깼냐, 나 진짜? 와. 야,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거든? 어, 이거를 뜯어야 되나? 어, 어이? 불꽃이다. 먹으면 되나? 죽네? 거의.
이거 뭐야? 코인 나올 거지? 어? 에이, 이럴 줄 알았어. 어, 씨걸리 뭐야? 어? 어, 뭐야? 코인 뭐야? 어, 애들 눈 뜬다. 너 밟으면. 오, 코인. 잠깐만, 이거 위에 뭐야? <gasps> 와우! 뭐야? No sting coin, no sense. 그 코인들은 아무 쓸모가 없다는 뜻인데.
안녕하세요.
아! 오이. 또 해볼게요. 물음표 이렇게 돼. 엠 구. 아, 저 손가락질 하는 거야? 잠깐만. 물음표를 먹어야 된다는. 어? 왜? 아! 어떻게 먹어야 돼? 오야야야. 아, 또 이드드드. 야야야야야야야야.
안녕하세요.
아니, 쟤는 씨. 오야야야. 오야야야. 어, 죽을 뻔했어. 이걸 먹어야 돼. 봐봐, 원래 위에 있던 게 떨어졌어. 이게. 오이. 아야, 잠깐만. 아니, 겨우 먹었는데. 어. 오이. 야야야야. 어떻게 넘어왔냐? 혹시 몰라. 아, 안 죽는다. 들어가봐. 어, 들어가진다. 어, 야! 뭐야? 깡통이야? 거기에 히든 블럭이 있다. 안 먹어봤어. 아! 너 뭐야? 왜? 허이! 어, 야, 야, 야! 뭐 나오, 날라오던데. 야, 피해, 피해, 피해. 호이. 뭐야? 너 뭐야? 호이, 어, 야, 야, 야! 주다오. 호이. 야, 뭐야, 이거? 야, 야, 야. 오, 체크포인트! 와우. 예, 스프링. 어, 시끄러워. 거북아! 거북, 거북! 어, 뭐야? 써봐. 아, 잠깐만, 저걸 어떻게 피하냐? 이대로 갈까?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야야, 너 뭐야? 야!
어! 잠시만요. 어. 야! 드디어! 다 덤벼. 어. The lower depth fund. 너 뭐야? 너 뭐야? 뭘 봐? 뭐? 저 부숴. 오야야야야. 어, 어, 맞아, 이게 맞아. 호이. 호이. 뭐야? 아니? 어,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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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겠냐? 오겠냐? 역시 난 고수야. 호이. 어, 어.
안녕하세요.
구름아 왜 자꾸? 오야야야. 아, 저거 조그마한 건 뭐야? 어야야. 야야야야. 아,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체크포인트. 어이? 우와. 어, 나 어떻게 알았냐? 이리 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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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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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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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디어! 세상에, 블록 있어? 호, 호유, 호유유, 아! 네, 그럴 줄 알았어. 이거 뭐 있어? 어, 어, 저기 바로 내 쪽인가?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어, 벌써, 뭐, 어, 던져줬어. 일단 얘를 먹여. 아니, 피하네? 피하네? 아니, 아, 거의 다 먹였는데. 던져, 던져. 아니, 말이 안 돼. 아니. 아, 난 얘는 이렇게 던지고. 어, 어, 뭐야? 어, 뭐야? 던졌어. 어? 야. 어. 뭐야, 저 치킨 뭐야? 어, 십일 뭐야? 어! 야! 끝이야? 야!